안녕하세요. 설비보전기사 공개문제 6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압 시스템 같은 경우는 편솔, 편솔 이렇게 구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6번 문제에서 사용해야 될 릴레이는 총 5개네요. 기본 제어 동작에서 사용해야 될 릴레이는 총 5개고요. 기본 제어 동작 같은 경우는 PB1 스위치를 누르면 다음 변이 단계 선도와 같이 동작합니다. 변이 단계 선도는 A 전후진, B 전후진이네요. 이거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의 릴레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을 통해서 기초 배선을 통해서 문제풀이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B1을 누르면은 여기서 시그널이 나오겠죠? 나와세요. 총 5개의 릴레이를 사용해야 됩니다. 1, 2, 3, 4, 5번. 5번 릴레이에 이 자리로 들어가죠. 들어가세요. 여기서 나와세요. 1번 릴레이로 갑니다. 여기서 나와세요. 릴레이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반복 결선이죠? 여기서 나와세요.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서 나와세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나와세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나와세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5번 릴레이까지 다 왔으니까 이제 여기서 나와세요. 이 21번 자리로 들어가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나와세요. 여기 21번 자리로 들어갑니다. 이렇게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나와세요. 전 릴레이의 21번 자리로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나와세요. 21번 자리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릴레이를 5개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초적인 stepper 방식을 통해서 이렇게 회로를 구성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기본 기초 배선은 끝났고 이제 limit 스위치 연결하고 솔밸브 연결하고 종료하겠습니다. 먼저 limit 스위치부터 연결할게요. 첫 번째 동작이 A 전진이죠. A 전진. 여기서 시그널 나오겠네요. 여기서 나온 시그널이 첫 번째 동작 위치로 가죠. 이 자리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동작은 A 후진이네요. A 후진 하면은 여기서 시그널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여기 나온 시그널이 두 번째 자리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자리, 그죠? 그 다음 동작이 B 전진이네요. 그럼 여기서 시그널이 나오겠죠? 여기서 나온 시그널이 세 번째 자리로 들어갑니다. 이 자리죠. 세 번째 limit 자리 여기입니다. 그 다음 동작이 B 후진이네요. B 후진 여기서 시그널 나오겠죠? 나온 시그널이 네 번째 동작 limit 스위치 자리로 갑니다. 어디죠? 여기죠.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럼 limit 스위치 결선이 끝났어요. 솔밸브 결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실린더를 봤더니 1번 릴레이로 동작시켜서 2번 릴레이로 후진시키네요. 그러면 전진 후진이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1번 릴레이의 출력 신호가 여기서 나올 겁니다. 여기서 나와서요. 2번 릴레이로 후진시켜야 되니까 2번 릴레이의 C접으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2번 릴레이의 B접으로 나옵니다. 이게 실린더 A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럼 A 실린더가 전후진할 겁니다. B 실린더의 전후진 동작을 봤더니 3번 릴레이에서 전진시키고 4번 릴레이에서 후진시키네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3번 릴레이의 출력 접점 여기 44번에서 나와서요. 후진, 얘가 후진 릴레이죠. 후진 릴레이의 41번 공통자리로 들어갑니다. C접으로 들어가세요. 42번 B접으로 나와서 B 실린더 솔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결선하면 이제 회로 다 끝난 겁니다. 공개 문제 6번 기본 제어 동작 회로 결선이 끝난 겁니다. 나머지 자리는 다 전원 라인이죠. 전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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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플러스 연결해 주고요. 릴레이에도 플러스 자리가 있겠죠? 지금 안 꽂은 곳은 다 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플러스 연결하겠습니다. 여기도 플러스 자리가 필요하네요. 41번 여기도 플러스 연결하겠습니다. 또 봤더니 여기도 각 11번 자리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 플러스가 필요하네요. 연결하겠습니다.
이게 플러스 플러스죠. 여기도 플러스 필요하겠네요. 봤을 때 플러스 빈자리는 이제 없는 것 같고요. 릴레이 여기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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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할 것 같네요. 이 릴레이에 마이너스 연결해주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필요하겠네요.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필요하죠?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필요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 결선을 한 것 같습니다. 한번 전원 올려서 동작시켜 볼게요. PB를 눌렀을 때 A 전후진, B 전후진 동작을 하면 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설비 보조 기사는 재동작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눌러볼게요. 네, 잘 동작하네요. 이렇게 기본 제어 동작을 풀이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응용 제어 동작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용 제어 동작 1번 기본 제어 동작이 5회 연속으로 이루어진 후 정지하도록 카운터를 제어합니다. 5회 사이클 완료한 후 리셋 스위치 PB2를 on off하여야 재작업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기본 제어 동작을 5회 연속 사이클로 만들고 PB2로 눌러야지만 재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리셋 스위치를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신호 처리하는지 잘 보세요. 먼저 PB1을 눌렀을 때 지금은 한 사이클만 움직이게 되는데 얘를 눌렀을 때 연속 5회 사이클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만들어지는 요 시그널이 여기 들어가네요. 얘를 뽑겠습니다. PB1에 연결되어 있는 이 선을 뽑을게요. 뽑았어요. 얘가 여기에 단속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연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연속 신호를 만들기 위해서 연속 릴레이를 사용할 겁니다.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얘를 눌렀을 때 연속 릴레이로 만들 겁니다.
자, 얘는 신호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자기 유지를 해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PB2를 눌러서, 그러니까 PB2 리셋 스위치를 이용해서 재작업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그널은 PB2의 비접점으로 끊기는 조건으로 자기 유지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나와서 여기 다시 들어가면은 얘를 누르면은 얘가 ON이 되고 얘를 누르면은 얘 이제 꺼지겠죠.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럼 이어서 설비보전기사 공개문제 6번 응용 제어 동작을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기본 제어 동작이 5회 연속으로 이루어진 후 정지하도록 카운터를 제어합니다. 5회 연속 사이클이 완료한 후 리셋 스위치를 on off하여야 재작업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현재 시스템은 얘를 누르면 한 사이클 동작하고 멈추는 거죠. 근데 얘를 눌렀을 때 5회 연속 동작을 하고요. 그럼 당연히 카운터 써야 되고요. 연속 릴레이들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동작한 다음에 얘를 눌렀을 때 다시 또 5회 사이클 하는 게 아니라 얘를 눌러서 리셋을 해야지만 출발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면 돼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이게 조금 까다로운 조건이에요. 어떤 조건이냐면 애초에 문제에서 주어지기를 얘 먼저 누르고 스타트 시켜라 라고 하면은 쉽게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최초에는 얘만 눌러서 동작시키고 한 사이클 완료된 다음에 얘를 누르고 얘를 누르래요. 그러니까 얘가 중간에 껴버리는 거죠. 그래서 조금 까다로운 조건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떻게 풀이하나 한번 잘 살펴보세요. 이게 문장 자체는 단순해 보이지만 살짝 좀 까다로운 문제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자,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모든 스타트 시그널이 여기서 출발을 하죠. 그래서 얘가 여기에 지금 꽂아져 있는데 얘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빼고요. 여기서 시그널 요 눌렀을 때 만들어진 시그널이 여기 있죠. 얘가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얘가 요 길로 들어갈 겁니다. 요 길로 들어가서 A접으로 나와서요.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서 나온, 그러면은 여기서 이 신호가 활성화가 되겠죠? 이 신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자기 유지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기초 배선을 하고요. 그럼 이 릴레이는 뭐냐 도대체? 얘가 카운터 릴레이를 만들 거예요. 카운터 릴레이. 그러니까 얘는 출발 신호 릴레이고요. 얘는 카운터 릴레이가 되는 겁니다. 카운터 릴레이가 뭐냐? 이 카운터에서 만들어진 시그널 얘를 이용할 거예요. B접. 얘가 여기서 나와서요. 릴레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떤 구조가 되어 있냐면 카운터가 죽어 있을 때, 그러니까 동작이 0회일 때, 0회 1, 이게 만약에 5회로 세팅되어 있다면 0, 1, 2, 3, 4까지는 여기에 B접으로 시그널이 발생할 거예요. 근데 5가 되는 순간 A접으로 바뀔 겁니다. 그럼 이 릴레이는 어떻게 되냐면 0, 1, 2, 3, 4까지는 얘가 ON이 돼 있다가 얘가 5가 숫자 5가 뜨는 순간 얘가 ON이 되면서 이 접점들이 다 이제 죽을 거예요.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나요? 지금 제가 이 카운터의 동작 B접점으로 연결해 놨어요. 여기서 나온 신호가 요 릴레이로 들어갔습니다. 그럼 이 릴레이는 최초에는 살다가 한 번 동작하고 두 번 동작하고 세 번 동작하고 네 번 동작했을 때까지는 살아있다가 다섯 번째 동작하면 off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A 접점이 다 끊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PB1을 아무리 눌러도 얘가 A 접점으로 제가 자기 유지를 걸어놨기 때문에 얘네들이 다 죽어버리는 겁니다. 그런 동작 원리로 이제 선도를 동작을 시킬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카운터 연결까지는 다 됐고요. 이제 시작 스타트 신호 시그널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어디서 따올 거냐면 얘가 눌렸을 때 스타트 시그널을 발생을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요 라인을 따와서 여기다 만들어줬는데 얘를 이 시그널을 여기서 따와도 되고요. 여기서 따오겠습니다. 여기서 따도 되고 여기서 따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따와도요. 스타트 시그널을 여기다 연결할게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나서 그러면은 얘를 누르면은 5회 동작을 할 거예요. 5회 동작하고 멈출 겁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이제 5회 동작하고 멈출 건데 이게 펄스 신호를 만들어야겠죠? 이 펄스 신호는 선도 릴레이의 마지막 릴레이 A 접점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선도 릴레이 A 접점에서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마지막 선도가 종료될 때마다 펄스를 하나씩 올려서 5회 동작하고 얘가 접점이 떨어지면서 모든 동작이 정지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연결하고요. 그리고 PB2를 눌러서 리셋 시켜줘야겠죠? 얘가 카운터가 5회가 돼가지고 이 접점이 떨어져 있으면 아무리 PB1을 눌러도 지금 동작을 못할 거예요. 제가 구조를 그렇게 잘랐기 때문에. 그래서 PB2를 눌러서 이 카운터를 이제 리셋을 시켜주면은 얘가 0으로 바뀌면서 재동작이 가능해질 겁니다. 이게 응용제어 동작 1번의 문제풀이가 끝난 겁니다. 나머지 빈 공간은 다 전원 라인이에요. 전원 꽂아 볼게요. 여기 전원이고요. 플러스 전원 꽂겠습니다. 여기도 플러스 전원이고요. 여기 카운터 펄스 주는 접점 하나 사용했죠. 여기도 플러스 전원. 여기도 플러스 전원 필요하겠네요. 플러스 전원 다 꽂은 것 같고 마이너스 전원 연결하겠습니다. 여기 릴레이 두 개 추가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는 카운터용 릴레이였고요. 얘는 시작 시그널 발생용 릴레이였죠. 그래서 두 개를 추가했습니다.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필요하고요. 네, 카운터는 5회로 맞춰놓고 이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켜고요. 자, PB를 누르면 5회 사이클 동작 5회 하고 아무리 PB1을 눌러도 동작을 안 하죠. 그래서 PB2를 눌러야지 이게 리셋이 되면서 요 카운터에 할당된 해놓은 이 릴레이가 ON이 되면서 PB를 눌렀을 때 시작이 될 겁니다. 얘를 누르면은 저게 0이 되면서 ON이 될 거예요. 이렇게요. 그랬을 때 얘를 누르면은 이제 5회 동작. 설비 보정 기사는 재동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아무리 눌러도 안 되고, 그리고 이렇게 문제풀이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전원을 껐다 켰을 때 PB2를 누르지 않고도 얘만 눌러도 동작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렇게 구조가 문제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원을 껐다 켰을 때 얘가 ON이 되어 있죠. 그리고 동작을 시키면 우회되면서 이거 꺼지고요. 꺼지고 얘를 눌러야지만 얘가 ON이 되고요. 왜냐하면 카운터 비접점으로 연결해놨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조금 까다로워요. 까다로운 문제라 잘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응용제어 동작 두 번째 문제 풀이 해볼게요. 비상 스위치를 추가하여 다음과 같이 동작되도록 합니다. 실린더 AB가 전진 및 후진 동작을 하더라도 비상정지 신호가 있을 때는 모두 후진을 완료한 후 정지합니다. 비상 스위치를 해제하면 시스템 초기화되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비상 스위치 눌렀을 때 모두 다 후진시키라는 거죠. 후진시키고 초기화시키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회로 결선 한번 해볼게요. 자, 비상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조건에는 어쨌든 초기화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초기화를 시킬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 위에 전원 모선 라인을 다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라인을 이 라인을 직접 연결하지 말고 얘의 비접점을 통해서 연결하면은 이 전원이 날아가면서 초기화되는 효과와 같은 동작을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얘를 꽂고요. 얘가 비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러면은 얘를 누르면 이 전원 라인이 다 날아가요. 이렇게. 그래서 초기화 조건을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실린더 후진 동작을 만들어야겠죠. 근데 여기서 독특하게도 편솔 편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말이 뭐냐면 전원을 날리면 얘는 자동 복귀형이라 다 후진을 할 겁니다. 그래서 비상정지 조건은 요게 끝입니다. 요것만 연결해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전원만 다 날리면 얘는 편솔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후진 실린더가 다 복귀를 할 거고요. 한번 동작시켜 볼게요. 공압 안 켰군요. 공압 켜고 누르면 다 후진하고 off하면 초기화. 또 누르면 둘, 셋 누르면 다 복귀하고 off하면 초기화. 네. 이게 비상정지 조건 풀이가 끝난 겁니다. 이렇게 편솔일 경우에는 굉장히 쉽게 풀이할 수 있어요. 이 선 두 가닥만 연결해서 비상정지 조건을 풀이를 했어요. 자, 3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린더 A, B의 일방향 유량 제어 밸브 미터아웃 속도 제어로 추가 설치하여 실린더의 A의 전진 속도는 2초, 실린더 B의 후진 속도는 3초가 되도록 조정합니다. 이거는 공압회로 구성 문제네요. 그렇죠? 유량 조절 밸브 두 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A 실린더용 하나, 그리고 B 실린더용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실린더 하나 껴주고요. B 실린더 하나 껴줄게요.
이게 문제마다 표현법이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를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연결할 거냐면 먼저 A 실린더부터 연결하겠습니다. A 실린더는 미터아웃 방법으로 이제 속도 제어를 하면 되는데 전진 속도가 2초래요. 그러면은 요 앞에 있는 걸 건듭니다. 전진 속도 2초니까 이 호스를 빼요. 이 호스가 지금 좀 짧기 때문에 좀 긴 걸로 교체할게요. 긴 걸로. 실린더에서 나온 요 호스를 유량 조절 밸브 1번으로 들어갑니다. 1번으로 들어가세요. 2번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솔밸브 다시 들어가요. 그러면 얘는 전진 미터아웃 제어가 될 겁니다. B실린더 같은 경우는 후진 3초가 되도록 조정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얘는 후진 속도를 제어해야 되기 때문에 요 뒤에 있는 걸 뺍니다. 그래서 얘를 뽑아요. 얘가 이 뽑아진 호스가 유량 조절 밸브 1번으로 들어가고요. 2번으로 나와서 다시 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동작을 시키면서 속도 조절을 해주면 돼요. 한번 동작 시켜볼게요. 전진 A 실린더 전진 속도 2초, B 실린더 후진 속도 3초 맞춰볼게요. 좀 느리네요. 1, 2. 네, A 실린더 맞췄고요. 1, 다시요. 1, 2, 3. 조금만 더 느리게 하면 되겠네요. 1, 2, 3. 조금만 빨리. 네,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A 실린더 전진 조금 느린 것 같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돌려서 초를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설비보전기사 공개문제 6번 문제풀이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번 그 풀이에서 그 응용 제어, 다른 건 다 문제가 없었는데 응용 제어 동작의 1번 조건이죠. 거기에 PB2라는 리셋 스위치가 추가됨에 따라서 조금 까다로운 문제였어요. 그래도 공부 열심히 하시면은 쉽게 풀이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럼 다음 문제풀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